할렐루야. 오늘은 친절한 한 성도를 만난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하루는 남부 아프리카 지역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는 라디오 방송국인 라디오 풀핏에서 한국교회를 소개하고 이어서 로즈뱅크 바이블 칼리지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고 대담한 시간을 마친 후에 컴퓨터 엔지니어로 이 나라에 취직을 해서 일하고 있는 청년 토니 한의 회사 심방 약속을 한 터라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한번 따라 가본 적은 있지만 오늘은 지도를 따라 다른 곳에서 처음 가는 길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철저히 지도로 확인을 하고 갔는데도 요하네스버그가 큰 도시고 길도 복잡해서 자꾸 다른 길이 나오고 맴도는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지도상으로는 회사 근처인데 길을 찾을 수가 없고 회사 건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헤매다 보니 점심시간이 훨씬 지나 우리 식구 모두는 배가 고프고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햄버거를 먹든지 도너츠를 먹든지 도중에 간단한 식사를 하고 찾아가도록 상가 건물 앞에 주차를 하고 내렸는데 그때 바로 우리 차 옆에 백인 남자 한 사람이 주차를 했습니다. 순간 저는 마지막으로 이 사람에게 길을 한 번 더 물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인사를 하고 지금 가려고 하는 장소를 말하고 찾기가 어려운데 지도를 보고 설명을 좀 해달라 부탁을 하니까 이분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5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라고 해주었습니다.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우리는 배고픔을 참고 아이들에게 그곳에 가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토니 한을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차를 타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방금 전 길을 가르쳐준 백인이 제게로 다가와서 자기가 그곳까지 안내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너무 미안해서 우리가 찾아가겠다고 그렇게 하니까 그분은 기꺼이 자기가 앞장설 테니까 자기를 따라오라는 것이에요. 길을 찾느라 고생을 많이 해서 사양할 입장도 아니고 해서 고맙다고 하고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분이 인도해 주지 않았다면 참 헤맬 수밖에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신호등도 많고 여러 개의 길이 있고 복잡했습니다. 그 사람을 따라가니 잠시 후 이전에 와본 회사 건물이 눈앞에 들어왔습니다. 회사 앞에서 차를 멈추었습니다. 그때 기다리고 있던 토니안이 목사님 하면서 달려왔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기도 많이 기다렸던 모양입니다. 우리를 안내해 준 백인 남자는 여기가 맞느냐? 이 사람이 찾는 사람이냐? 하고 확인을 한 후에 떠나려 했습니다. 저는 직접 우리를 이곳까지 안내해 준 그분이 너무 고마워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 악수를 나누면서 당신의 전화번호나 주소를 가르쳐주시면 인사하고 싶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분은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이름이나 전화번호를 부탁하자 그는 차를 타고 떠나기 전에 저에게 한 말, 너무 인상적인 말을 남겼습니다. I am a Christian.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이 한마디를 남기고 밝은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고 자기 길을 떠났습니다. 저도 손을 흔들고 그를 배웅하고 헤어졌지만 그 이후 저희 머릿속에는 그가 마지막 남긴 말 I am a Christian 이 말이 종종 떠오르고 잊을 수가 없고 늘 머물러 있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많이 지난 지금 이 시간이지만은 그의 얼굴은 정확하게 떠오르지 않습니다만은 그가 남긴 I am a Christian 이 말과 우리에게 베푼 그의 선행은 아직도 생생하게 제 기억 속에 남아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30년 전에 백인 남성이 우리에게 친절을 베푼 후 자기 이름을 감추고 떠나면서 저에게 남긴 말 I am a Christian 이 말이야말로 우리 기독교인의 겸손이요, 미덕이요, 자존심이요, 자랑이 아니겠습니까? 그 이후에 저도 이방인들에게 친절히 길을 안내해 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 설립 준비를 시켜주시고 진행시키고 계셨습니다. 감사합니다.